자, 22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찾는 거예요. When we think of leaders, 우리가 지도자에 대해서 생각을 하자면 we may think of people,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할 겁니다. 예를 들어 누구? Such as Abraham Lincoln, 이 사람, 에브라함 링컨. 그다음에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마틴 루터 킹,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죠. If you consider the historical importance, 역사적 중요성을 우리가 한번 고려를 하자면 far-reaching influence of these individuals. 여기서 말하는 얘들아, 지금 소재가 일단 리더잖아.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라는 언급을 했던 거는 바로 여기 대단한 이 아브라함 링컨 그리고 마틴 루터 킹 이런 대단하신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대단한 분들의 굉장히 far reaching 하니까 멀리까지 닿이는, 한마디로 광범위한 이런 거죠. 광범위한 영향력과 역사적 중요성을 더 당신이 고려를 한다면, 자, 바로 키워드입니다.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리더십이라는 것이요, 굉장히 어떤 목표 같다? 고귀하고 높은 목표처럼 보입니다. 자, seem이라고 쓰면요, 마치 뭐인 것 같다. 즉, 아닌 거다. 뒤에는 그게 아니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바로 나오네요. 하지만 되게 고귀한 목표다? 아니다를 언급하고 싶은 거야. Like all of us. 바로 우리랑 비슷하네. 사실은 그 말이에요. 사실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랑 비슷하게 이러한 분들은요. 자, 되게 같은 말을 지금 이렇게 이런 분들이라 하면 이렇게 받는 거죠. 자, 이분들은요. started out. 시작되었는데요. 학생으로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노동자로서, 그리고 citizen. 우리랑 되게 비슷하게 그런 이제 시민으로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뭘 가진? Possesses. 가지고 있어요. 무엇을? 아이디어를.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입니다. How some aspect of daily life. 일상에서 어떤 측면이 could be improved, 얼마나 향상될 수 있는지 on a larger scale. 좀 더 큰 폭으로 어떤 게 이렇게 향상될 수 있는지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었죠. 자, 다시 말해서 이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장점이 뭐였습니까? Diligence and experience. 부지런함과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부지런함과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요, 향상시켰습니다. 무엇을? 그들의 아이디어를 더 크게 만든 거예요. By sharing them with others. 첫 번째, 뭐 했어요? 사람들과 이야기를 공유했죠. 두 번째, seeking their opinions. 그들의 의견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feedback, feedback도 구했죠. 그리고 constantly, 세 번째는요, 지속적으로 looking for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을 계속해서 찾아다니는 거예요. To accomplish goals for a group. 그룹을 위해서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을 찾아다니는 거죠. 이 방법이 이렇게 diligence와 experience를 통해서 이렇게 향상시켜 나갔는데요. 1, 2, 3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써 그래서 결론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have the potential to be leaders. 자, 뭐가 될 가능성이 당연히 있다. 그 잠재력이 다 있다. 리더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학교에서, 우리의 커뮤니티에서, 일자리에서. 무엇과 상관없이, 나이나 경험과 상관없이 되겠죠. 그래 요지는 한마디로 뭐죠? 누구나 리더가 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누구나 리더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주제 문장은요, 뒤에 이렇게 번듯이 나와 있고요. 내용을 이렇게 쌤이 색칠해준 부분 기억하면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